왜 한 명이 ready를 안 해? 야, 그러지 마. 사십육 초 기다리기 싫어. Ready해! Ready하라고! 그렇지. 마음의 소리가 들렸구나. 시작해볼까? 어, healthy survivor hit by the killer will enter the injured state. 어, 때리면 인저한다고? 음. 한 번 더 때리면 주워서 걸 수가 있어요. 빨리 하는 것 같아. 가끔 생각해보면. 일 차 세탁, 이 차 세탁, 행공, 그리고 빨래대 널기. <laughs> 가볼까? 어? 이번에 웅성웅성 안 하네? 이쪽이구나. 저기다. 어딜 그리 급하게 가시는가? 어딜 그리? 어딜 그리 급하게 가시는가? 아, 이게 뒷목 잡기구나. 오, 한방이네? 제가 처음 해봤어요. 이거구나. 아, 시청자분이 채팅창에서 기 모으지 말고 뒷목 잡으세요 해가지고 뭐 하는 건가 했는데 이거구나. 뭐 뭐 뭐 견자단 할 거야? 할 수 있어? 한 번 더 해봐. 그렇지 그렇지. 넌 할 수 있어. 오십 퍼센트 확률도 뭐 안 되나봐. 갔어. 주변에 있죠. 앉아서 이동했나 본데 여기까지 뛰고. 이거 부숩시다 그러면. 아, 뒤잡 좋네. 와, 다크소울이랑 똑같구나. 이게 없어. 찾았어. 부수죠. 와, 미친듯이 달린 거 보소. 갈대숲이라서 이거 미행 켜도 안 돼요. 키가 안 모여. 벗어나야 모여. 와, 둘이서 하고 있었어? 어쩐지 빠르더라. 왜, 뭐 무빙 밟으면 될 것 같았어? 나 오버워치 유저야. 그래, 점수 주니까 고맙다 야. 가자.
아, 두 명이서 붙어 다니는구나. 어쩐지 수리가 빠르더라. 저긴가? 아니야. 소리 사라졌죠. 여기 아직 건드리지도 않았네. 쭉 빠졌다. 아마 치료해주나 보다. 쫓다가 저 갈대숲에 가려갖고 못 봤는데 끝까지 쫓을걸. 일 단계도 근데 나쁘지가 않... 와우. 와우. 피 튀기는 소리가 여기까지 나는 것 같아, 친구야. 어. 그래서 뭐해? 응, 그래? 어디가? 너 끝났어. 네 인생은 끝났어. 너 뭐 손전등 있어? 없지? 여기 인성전도 없거든? 넌 이속 켜졌고 끝났어. 예전이랑 달라. 이제 이속 켜지면 너 잡을 수 있어. 예전처럼 차징 안 돼가지고 빌빌대던 쉐이프가 아니란 말이야. 뒤에 있네. 여기 있잖아. 지금 도망간다. 오케이. 이쯤 가면은 왔을 거야. 아이, 갔어 그냥. 제가 포기했어. 와, 그럼 끝까지 쫓아갈걸. 와, 씨. 이게 목숨을 그리 쉽게 포기하다니요. 이쪽 방향으로 쭉 달렸죠. 그래서 뭐해? 일 티어 좋다. 거의 은신살인마급인데? 오케이. 어디 갔을까?
씨. 아, 속은 줄 알았는데 안 속았네. 일로와. 너 또 이속 켜지면 어차피 한 방이야. 이 판때기 나 다 부쉈어 없어. 착한 녀석 같으니라고. 좋아, 너는 예쁜 데다 걸어줄게. 지하실이라고 들어봤나? 어? 지하실 위치 모르겠다. 너 그냥 저기 걸리자. 풀려날 것 같은데? 아이씨. 안 풀려나나? 어, 안 풀려났다. 나이스. 좋아. 어차피 버둥거리지 않았으니까. 견자단 하려고요? 해봐요 빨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하는 거 보니까 주변에 친구 있다. 부수고. 달리기 안 하나? 주변에 잘 안 보이지? 손상. 얘 지금 버둥버둥, 아, 버둥버둥 들어갔구나. 오케이. 지금 안 되죠. 오케이. 버티는 거 보니까 주변에 있는데? 주변에 없으면 안 버티거든? 빨리 다음 게임 하자고 가는데 어딨지? 갔어. 음... 개구멍이나 찾아보죠. 주변에 있대. 여기 아니야. 어디 있을까? 내가 지금 일 단계라. 아이고, 나갔어? 아유, 개구멍 찾았나 보구나. 개구멍 위치를 알았어야 했는데 못 알아가지고.